안녕하세요, 이산입니다. 자, 오늘은 천부경 다섯 번째 강의 운삼사 성환오칠 일묘연 만왕만래 용변 부동본에 대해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주 만물은 1에서 시작된다 그랬죠. 일시무시일. 천부경의 첫 글자 일시. 그 일은 양자물리학적으로 보게 되면 빅뱅이 시작하는 그 점, 그죠? 우주 만물의 모든 기운이 응축되어 있는 그 점에서 빅뱅을 통해서 우주 만물이 창조된다라고 양자물리학에서는 얘기하고 있죠. 그걸 갖다가 역학적 관점에서 보게 되면 태극이 되는 거죠. 태극. 태극이라고 하는 그 한 지점에서 음양이 서로 분별되어 있지 않다가 음양이 그 기운이 약간 어긋나면서 음양이 충돌하게 되죠. 음양이 충돌한다는 거는 음양이 상호작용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음양이 상호작용을 시작함으로써 그 지점에서 음양이 폭발하는 거야. 그래서 그 음양이 품고 있던 천지인이라는 씨앗을 우주 만물에 펼쳐내는 거지. 즉 빅뱅이라고 하는 그 점, 그 점에 응축되어 있던 모든 그 천지인의 씨앗들이 우주 삼라만상에 팍 퍼져나가는 것이 바로 천지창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일, 우주의 궁극적인 시작점, 그 일에 대한 존칭, 거기에 님을 붙이면 하나님이 되는 거죠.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는 모든 종교에서는 각자 자기 나름대로의 이름을 붙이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우리는 우리 한국 전통 사상에서는 그냥 뭐 여러 가지 어떤 잡다수다한 이름보다는 그냥 일이라고 하는, 하나라고 하는 그 수리적 이치로서 설명을 하고 있다. 그 하나에서 시작돼서 2, 3, 4, 5, 6, 7, 8, 9, 10이라는 완성으로 나아가는 그 과정을 천부경은 천지창조와 그 우주의 순환, 생로병사 이 모든 것을 다 포괄적으로 설명하고 있다. 자, 그래서 그 태극이나 빅뱅은 결국 뭡니까? 그 안에 응축되어 있던 그 기가 그 서로 분별되지 않은 상태에서 모여서 응축되어 있다가 그 어느 순간 어느 지점에서 그 기운이, 음과 양이라는 기운이 서로 핀트가 어긋나면서 상호작용이 시작돼 그 순간 바로 그 빅뱅이라는 천지창조가 일어나는 거, 이렇게 공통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 음양 속에 내재되어 있던 천지인이라는 씨앗이 나오게 되죠. 그것을 우리는 삼으로 표현하고 있다. 그래서 우주 만물을 우리는 삼으로 표현하는데, 이 일이나 또는 음양으로 표현되는 이나 이 만물로 표현되는 삼은 추상적 개념의 숫자예요. 추상적 개념. 그죠? 그래서 이 추상적 것은 인문학적인 설명을 하기 위한 추상적 개념으로 보시면 돼. 그래서 노자에서는 이런 말을 하죠. 노자 도덕경 삼생만물. 그죠? 도생일, 일생이, 이생삼, 삼생만물. 삼이 우주 만물을 낳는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 삼이라는 것은 바로 양자물리학으로 보게 되면 그 우주 만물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그 근원, 그 바닥에 가 보면 뭐야? 원자라고 하는, 그죠? 원자라고 하는 더 이상 쪼개질 수 없는 요소를 만나게 되잖아. 그 원자는 내부적으로 보게 되면 양성자, 중성자, 음의 성질을 가진 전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걸 갖다가 시각화하게 되면 천인지라는 주역의 그 세 개의 효로 이루어진 괘를 만나게 되잖아. 그죠? 그래서 주역의 그 괘, 세 개의 효로 이루어진 괘는 바로 우주 만물의 근원인 그 원자를 표상한 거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삼이 우주 만물로 다양하게 퍼져나가면서 셀 수 없는 수다한 무수무량한 그 만물을 창조해내는 거다. 자, 여기서는 운삼사 이렇게 표현합니다. 운삼사. 운용하는 거예요. 뭐를? 삼을 운용해서, 삼을 운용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때 이 삼은 바로 천지인이 되겠죠. 천지인이라는 추상적 개념의 씨앗 또는 양자물리학적인 원자, 이걸 갖다가 운용을 하는 거야. 어떤 방식으로 운용을 하느냐? 그것이 바로 사다라는 거죠. 사, 수리적으로 사. 그래서 이 사는 그 태극이 한번 펼쳐져서 사상이 되죠. 주역이 형성되는 과정을 보게 되면 그 음양에서 사상이 됩니다. 사상. 그 사상의 단계를 말하는 거다라고 보면 돼요. 사. 그래서 그 오행으로 보게 되면 사상을 의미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양자 물리학적으로 보게 되면 분자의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원자에서 그 다음에 분자, 원자가 뭉친 그 분자의 단계, 그렇게 보면 되고요. 우리가 유전자의 알고리즘을 보게 되면 거기에도 그 네 개의 효소로 이루어진 유전자 알고리즘이 있어요. 그것은 좀 더 과학적인 거여서 별도로 다루고요. 그래서 인문학적 개념으로 보게 되면 이 사는 지구의 사시순환을 운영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시순환을 운영하는 거. 천지인이라는 이 만물이 춘하추동 사계절을 운영하면서 저 생로병사라는 그 순환 과정을 경험하잖아. 그걸 갖다가 좀 더 철학적으로 얘기하게 되면 생장수장, 낳고 자라서 수렴되고 저장되고 이 과정을 끝없이 순환하는 거야. 그 안에서 우리는 생로병사를 경험하잖아. 그죠? 생로병사, 그리고 생장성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4단계를 볼 수도 있다. 그래서 좀 더 깊게 깊게 들어가면 이 사라는 그 과정을 여러 가지 그 과학적으로 또는 철학적으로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성환 571, 성환 57, 성환, 환은 여기서 고리환자입니다. 고리환, 그죠?
양자와 양자가 서로 고리를 이루고 고리를 이루고 고리를 이루어서 그 고리를 이루는 것이 무한팽창하는 거, 그 자체가 우주의 확장이라고 보면 돼요. 이 우주는 무수무량한 그 서로 다른 존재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근원으로 들어가게 되면, 즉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되면 이 우주 만물은 결국 입자이자 파동이라는 그걸로 연결된 하나, 생태학적 동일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때 무수무량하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결국 하나의 존재에 불과한 거다. 그 크기는 우리가 우주를 바라볼 때는 뭐 상상할 수도 없지만 하나님이 봤을 때는 한 줌의 주먹 정도밖에 안 되는 거다. 이렇게 보면 돼요. 우리의 의식의 영역을 확장해서 보면 그렇다라는 거야. 그래서 운삼사는 천지인이라는 그 씨앗을 4단계로 운용한다, 이런 개념으로 단순하게 좀 이해를 해도 좋고요. 그래서 환, 5와 7이 서로 고리를 이루어서 1, 하나를 이룬다. 이렇게 보면 돼요. 성환 5, 7, 1. 그래서 여기서 5는 단순하게 우리는 그냥 오행으로 봐도 된다. 목화, 토금수라는 오행. 그죠? 이 오행에는 춘하추동이라는 그 사계절의 의미도 들어가 있고 순환의 의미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7은 어떤 의미예요? 7은 그러니까 여기서 5는 결국 땅을 의미하죠. 우리가 그 태극을 갖다 1이라고 본다면 이것은 추상적인 태극이 되는 거고, 그 구체적 의미, 실제 작용하는 태극은 5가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황극이라고 말하지. 그래서 이 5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만물만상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 땅의 세계를 보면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요. 그것을 우리는 오행으로 설명하고 있죠. 이 7은 북두칠성을 상징한다고 봐도 된다. 우리 지구인들이 봤을 때 우리는 북두, 이 우주, 우리 은하계는 그 북두칠성을 중심으로 해서 돌고 있잖아. 우리 태양계가 북두칠성을 중심으로 돌고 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종교나 사상이나 이 모든 거에는 북두칠성이라는 게 나오죠. 그래서 북두칠성은 상징적으로 하늘을 의미한다. 자, 이 7은 결국 뭡니까? 5와 7 그 사이에는 6이 있죠. 그 6은 바로 육효를 의미하고요. 육효. 육효라는 것은 우주 만물을 표상한 그 궤, 효가 6개로 이루어진 궤잖아. 64개로 이루어져 있죠. 이것은 바로 지구를 상징한다. 그래서 여기서 7의 의미도 다양하게 그 과학적으로나 또 인문 철학적으로 해석은 할 수 있다. 그러나 여기서는 어디까지나 인문적으로 한번 바라보자는 얘기죠. 그래서 5와 7을 5와 7을 하나로 해서 고리를 이루면 12라는 숫자가 나오죠. 12. 12라는 숫자는 운 3, 4 했을 때 3 곱하기 4가 12이듯이, 그래서 12순환을 이루고 있잖아. 3, 4, 12. 그죠? 12개월을 이루고 있듯이 이 5와 7 땅과 하늘을 고리지어서 하나를 만들면 결국 이것도 뭐가 된다? 12가 된다. 그래서 이 12라는 숫자는 만물이 운용하는 순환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12는 순환으로 봤을 때 결국은 1이죠. 그죠? 하나의 원을 이루고 있잖아. 그래서 다양하게 어떤 서로 맞물려서 작용을 하고 있지만 결국은 하나라는 태극을 벗어나지는 않는다라는 얘기. 그래서 여기서 성원 5, 7, 1, 5와 7이 서로 고리를 이루어서 하나를 이루는데 그 하나는 결국 다시 태극이다. 그죠? 그 수리로 보게 되면 12라는 순환의 그 고리를 이루고 있는데 이 12라는 숫자는 하나의 원이기 때문에 결국은 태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묘연이 됩니다. 일묘연. 일묘연은 결국 일시와 같다. 하나에서 비롯하다, 하나에서 시작하다라는 그 천부경의 첫 글자, 그거와 같아요. 일묘연이 뭡니까? 하나에서 묘한 이치로서 펼쳐진다라는 얘기야. 우주 만물이 펼쳐진다는 의미가 일묘연입니다. 이 묘는 묘리, 묘한 이치, 그죠? 하나에서 묘한 이치로 만물이 펼쳐져요. 그래서 만왕만래, 만 번을 가고 만 번을 온다. 이 얘기는 뭐냐면 끝없이 순환한다는 얘기야. 이 세상은 끝이 있는 게 아니라 영원한 순환을 의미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용변부동본. 그 변이라고 하는 변화, 그죠? 만 번을 오고 가고 끝없이 변화하지만, 용변, 변화하지만 부동본, 그 본이라고 하는 것은 변함이 없다, 움직임이 없다 이런 얘기야. 그 본이 뭐야? 일묘연할 때 바로 그 일이야. 그죠? 일에서 시작돼서 끝없이 펼쳐져서 만 번을 오고 가고 끝없이 변화하지만 결국 그 일이라고 하는 그 근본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야. 이 일시, 우리 천부경에서 일시무시일 그랬죠. 하나에서 비롯하는데 그 하나라는 시작점이 무, 없다. 그 다음에 끝은 뭡니까? 일종무종일이잖아요. 일종무종일. 하나로 마치지만 그 하나도 역시 없어. 그죠? 그래서 천부경은 끝, 처음 시작이 1이고요. 마지막 끝점도 1, 1로 끝난다. 그러니까 우리가 죽으면 어디 가요? 뭐 이러한 질문 이전에 이 우주라는 우리가 존재하는 이 세계는 입자이자 파동으로서 서로 분별되어 있는 것 같지만 결국 근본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그 하나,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 그죠? 그래서 저는 이것을 환존, 우리는 천상천하 유아 독존, 홀로 존재한다. 이것은 철학적 의미를 갖는데 환존이라는 의미는 뭡니까? 환존이라는 의미는 물리학적 개념도 있어요. 그죠? 서로가 서로 분별되어 있지만 네가 없으면 나도 존재할 수 없다. 우리는 상호 의존 관계를 가지고 서로 고리를 이루어서 하나로서 우리는 이 우주 만물을 우주를 구성하고 있다. 우리는 하나다. 이런 개념이 환존이에요. 그러니까 이 환존은 물리학적 개념이자 철학적 개념이자 공동체 의식의 개념이자 우리가 생존하기 위한, 그죠? 철학적, 궁극적 어떤 의미도 된다. 그래서 독존이자 우리는 독존이자 환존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된다. 하나가 시작되어서 우리는 그 안에서 만왕만래로 펼쳐져 우주 만물이 펼쳐졌지만 결국 전체라는 그 하나라는 의미는 변함이 없다. 바로 이것이 오늘 공부한 그 운삼사 성환오칠 일묘연 만왕만래의 의미다라고 간략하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